오늘은 아이브 원영이를 AI와 그릴 거여요. 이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원영이죠? 이번에 아이엠도 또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하네요. 전에 그렸었던 원영이여요. 네 번째 도전 1집 쇼케이스 장면으로 시작할게요. 채색이 잘 된 이미지와 배경에 필요한 동영상을 준비했어요. 옷과 헤어 채색이 잘 된 이미지를 가져왔어요. 하트손만 따로 AI에 돌린 것을 자리 잡아줬어요. 원영이 얼굴을 가져왔어요. 연예인을 하기 위해 태어난 원영이여요. 깔끔하게 정리한 얼굴을 자리에 넣고 피부톤을 쿨톤으로 수정합니다. 이제 헤어결을 그릴게요. 반짝이 머릿결도 몇 가닥 넣어서 풍성한 헤어를 표현했어요. 배경은 궁전의 계단을 가져왔어요. 온통 금색이네요. 와, 비싸 보여요. 질 수 없죠. 럭셔리 후광 동영상을 몰빵해봅니다. 짜잔! 그림이 완성되었어요. 그림으로 만나고 싶은 아이돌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구독과 팔로우는 사랑이여요. 우리 또 봐요.